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사무엘상 십 장 우리 세 절 보겠는데요. 일 절, 육 절, 구 절 이렇게 선별적으로 세 절만 골라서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육 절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구 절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능력의 영 성령, 능력의 영 성령, Empowering Holy Spirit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 장에서 우리가 사무엘과 사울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만나게 되는 장면, 그리고 사울로 하여금 그 왕으로서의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에 대한 기대를 준비하도록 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된 그 잃어버린 나귀들을 찾는 과정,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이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될 이 사울에게 기름을 붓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역사적인 장면이고요. 왜냐하면 제사장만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이때까지. 그런데 드디어 왕에게 기름을 부음으로 왕도 제사장과 같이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중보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그와 같은 이스라엘의 중요한 오피스로 자리 잡게 된 그런 첫 번째 사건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으시는 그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거룩하게 구별하고 empowering함으로 중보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그에게 부과하시는 거죠. 제사장이 다 똑같아요, 우리 다른 사람들과. 그러나 다른 점은 하나님의 영이 임함으로 그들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empowering 하시면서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게 했다는 거죠. 따라서 이제 초대 왕인 사울에게 성령이 기름을 부었다는 것, 성령이 임하, 임하, 임한다는 걸 의미하고, 그 성령이 임함으로 이제는 왕도 제사장과 같이 중보적인 역할을 감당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그럼 어떠한 중보적인 역할을 할까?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제물로 인하여 그들의 죄를 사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의 중보자라고 하면, 이 왕은 하나님의 그런 에이전트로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입법과 사법, 행정 이와 같은 정치적인 시스템 안에서 어, 이루어가는 그와 같은 대리자로서의 중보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그래서 이, 이 왕이, 이 왕이 되기 이전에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고요. 왜냐하면은 왕이 특별한 사람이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다 똑같은 사람이지만 그에게 성령이 임했기 때문에 왕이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여러분들과 내가 다 똑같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능력의 차이도 조금 있겠고 경험의 차이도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차이는 정말 그 도토리 키재기라고 그럴까요? 별 그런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족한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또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맡기시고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목사가 된다든지 또는 선교사가 된다든지 장로가 된다든지 집사가 된다든지 교사가 된다든지 교회 내에 그런 아무리 작은 직분이라도 주의 일을 감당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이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거룩히 구별된 성령을 우리들에게 주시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우리 인간의 약점을 커버하면서 감당할 수 있도록 한다는 점에서 이 성령의 임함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다. 자, 그 다음에 이와 같은 성령이 임한 다음에 세 가지 징조가 사울에게 보여졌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성령이 임했지만은 그러나 구체적인 증거를 자기 삶 가운데 아직 못 느꼈기 때문에 에, 사울은 자기가 왕인지 이 기름을 부음을 받았지만 아직 에, 이렇게 긴가민가하는 그런 상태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 개의 징조를 그에게 보여주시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절에 보니까 라헬의 묘실에서 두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 두 사람이 하는 것은 나귀를 찾았다. 이 얘기를 너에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리고 아버지 부모님들이 너를 걱정한다. 이 얘기를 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그냥 단순히 나귀를 찾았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을 찾았다. 지금 나귀를 잃어버려서 결국 사무엘을 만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왕을 찾고 있는 이스라엘의 심정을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준비시켰잖아요. 이 나귀를 찾았다고 하는 것은 따라서 왕을 찾았다고 하는, 이제 당신이 왕이 된다고 하는, 되었다고 하는 그와 같은 첫 번째 확신을 준 거죠. 두 번째 이 증거는 삼 절 이하에 보니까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은 세 사람을 만나겠다. 이제는 세 사람을 만나는데 그 사람이 한 사람은 염소 셋을 끌고 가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부대를 가지는데 그중 한 사람이 너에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다. 그것은 이건요, 제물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그 제물을 제사장에게 주는, 거룩히 구별된 자에게 주는 아, 그와 같은 예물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너가 왕이 거룩한 자로 구별된 자가 받아야 될 그와 같은 예물을 네가 받게 됐다. 이게 또 하나 커다란 증거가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여기 보시면 육 절 네게 여호와의 성령이 임하고, 그리고 어, 여기 보니까 이제 세 사람이 이 변해서 어, 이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여기 보시니까 오 절 이후에 에, 영문에서 내려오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예언을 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너도 변하여 새 사람이 된다. 예, 이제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해서 새 사람이 되는 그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이 세 가지 증거를 이제 사울이 받게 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성령의 인치심, 왕으로 인치심에 대한 그와 같은 확실한 세 가지 증거로 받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성령의 능력으로 덧입힘을 받아서 사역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아, 어, 그래서 어, 주의 일을 누가 하리라고 정해져 있는 것은 없지만 누가 하든지 간에 그 사람이 바로 적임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empowering하는 능력의, 능력의 영은 바로 성령이시다. 여러분과 저에게 성령을 주셨잖아요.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러니까 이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고 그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서, 따라서 여러분들과 저는 하나님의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일도 감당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자질과 준비가 되어 있다. 아, 왜냐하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성령으로 하나님의 충만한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에 우리의 한계와 능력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 또 하나는 이제 이와 같은 증거도 하나님께서 주신다. 과연 내가 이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셨을 때 내가 할 수 있나? 그럴 때 여러분들이 조용히 성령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에 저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은 증거, 물론 사울과 같은 똑같은 증거는 아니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이 기도 가운데 증거를 구하실 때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사인을 보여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일을 맡길 때에 할 수 없는 일을 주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그 일을 맡겼을 때는 할 수 있도록 능력으로 감당하시고 또 증거도 보여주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종들을 같이 붙여주셔서 사역할 수 있도록 하시는 그와 같은 음, 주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서에 보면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인데요. 만일 누가 말하려거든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또 누가 봉사하려거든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아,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영은 능력의 영, 우리로 하여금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공급, 힘을 공급하신다는 사실. 두 번째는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그 힘을 공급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영광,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낸다고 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제가 어, 크게 작게, 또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가, 교회에서, 또 여러 가지 다른 음, 음, 조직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큰 일을 맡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큰 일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일이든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에게 주신 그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된다. 아, 그래서 그 성령을 의지하고, 그리고 그 성령을 의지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증거도 보여주시고 또 필요한 사람들과 또 리소스를 제공해 주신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어, 내가 그 성령을 믿고 나갈 때 믿음으로 나가는 거죠. 능력으로 정말 에, 우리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능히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기회가 주어 주셨을 때에 믿음으로 응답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아, 정말 하나님의 큰 영광을 올려드리시는 충성스러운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울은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영이 임하심으로 새 사람이 되어서 능력 있는 이스라엘의 왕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에게도 크고 작은 일을 맡겨주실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고 그 충만함을 구하며 간구하고 사모하게 하시고 그리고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하나님의 종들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